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시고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 가운데로 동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5월 29일 말씀 묵상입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로 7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과 감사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배합니다. 성전을 찾아 예배하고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와 응답이 분명히 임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사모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아버지 앞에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 지치고 상한 모든 마음들을 치유하시고 성령 하나님 다시 한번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clears throat> 말씀을 듣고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통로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대면 예배가 자유롭게 드려집니다. 꼭 성전을 찾아 예배하시고 이 말씀은 부득불 못 나오시는 분들이 또 듣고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그런 전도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로 7절 말씀을 잘 묵상하시고요. 한 절만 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6절 말씀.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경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많은 말씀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님의 자기 증거입니다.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 거짓말이 아니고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하죠. 세상을 움직이는 큰 힘은 바로 진실과 거짓이라는 겁니다. 진실도 힘이 있고 거짓도 힘이 있습니다. 거짓의 힘에 넘어가면 불신, 잘못된 것들을 믿고 패망에 이르고, 그러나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성경 말씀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는다면, 믿음으로 수용하고 그 믿음에 서면 반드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보면 악의를 품고 거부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가 재미가 없고 지루하고 나와 관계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을 갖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통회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합니까? 아마 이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또 전도용으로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미 믿는 분들은 믿을 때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가장 분명한 중요한 이유는 진실입니다. 거짓이 아니고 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도 4대 성인 가운데 한 분이라 말하고 성경은 경전입니다. 그런데 어떤 위인도 공자도 맹자도 석가모니도 마호멧도 하지 못했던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거짓되지 않고 진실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절대 재미를 논하거나 이것이 지루하다거나 나랑 관계가 없다거나 이렇게 넘어갈 만한 그런 사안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라고 물으면 가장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는 어디겠습니까? 천국입니다. 천국은 누가 갑니까? 길을 발견한 자가 가는 겁니다. 천국은 누가 갑니까? 진리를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린 자들, 생명 얻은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거예요. 성경은 지옥 갈 백성들을 멸망했다, 죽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육체의 생명이 떠나도 잠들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의 생명 사망의 위험이 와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근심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과연 정말 재미가 없어서 지루하고 나랑 관계가 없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어보십시오. 먼저 예수님이 뭐라 말했습니까? 내가 곧 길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길이라는 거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밤길을 가다가 모르는 길을 갈 때 그 길을 아는 사람을 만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이런 경험들 있죠. 내비게이션이 처음 나왔을 때는 정확한 인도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실시간 방송을 합니다. 정확하게. 근데 이것도 몇 분씩 늦기 때문에 가다 보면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인생입니다. 어제 만나서 같이 식사했던 친구가 다음날 아침에 죽음이 되어 발견되는 세상입니다. 내일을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 천국 가는 길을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길을 내시는 분이 있어요. 광야에 길을 내고 홍해를 여시고 요단강을 가르고, 누가 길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길입니다. 양에게 목자는 길이에요. 양은 한 치 앞을 못 보는 존재입니다. 어디 꼴이 있는지 어디 힘이 있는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원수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는 겁니다. 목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잘못된 길에서 유턴한 자들입니다. 길을 찾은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절로 21절 말씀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거듭남의 비밀을 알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12제자란 게 아니에요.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참된 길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 다음 장 4장 보세요, 여러분. 수가성에서 예수님이 한 여인을 만납니다. 이방 여인이죠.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여섯 번째 남편이랑 살지만 그 마음에 갈증과 이 기갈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주님을 만나는 순간 물을 뜨러 우물에 왔다가 그것을 버려두고 이제 마을로 뛰어들어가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길을 발견한 겁니다. 길이 발견되어져야 믿음의 길을 걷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만난 사람은 확신과 평안 가운데 헌신하고 길을 찾았으므로 담대하게 믿음에 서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어부 베드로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는 고기 잡는 어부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10절 11절에 네가 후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자기만을 위해서 고기를 잡던 베드로가 이제는 교회의 기틀이 되고 복음 전도의 사명을 띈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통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분명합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은혜를 선포한다. 길을 찾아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만나지 못하면 가난하고 포로되고 눌렸고 눈멀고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사역이 어떤 것이었어요? 사도행전 20장 17절 18절, 바로 눈을 뜨게 하는 겁니다. 눈이 떠져야 길이 밝게 보여지는 겁니다. 눈을 뜨게 하는 사역. 사단에게서 하나님께로, 어둠에서 빛으로 죄사함을 받은 모든 자들에게 기업을 얻게 하는, 눈 뜨게 하는 사역입니다. 여러분, 잘못된 길을 가면 불안합니다. 확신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길을 발견하셨습니까? 믿으십시오. 절대 재미없거나 지루하거나 나랑 관계가 없는 것이 아니에요. 과학의 진보가 왔으나 영혼의 저 깊은 곳에 삶을 가치 있게 만들 무엇이 빠져있다. 이런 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과학은 진보하고 문명이 발달하지만 그것으로 우리의 영혼이 만족함을 누립니까? 오직 우리의 영혼은 길 되신 주님을 만남으로 채워집니다. 자, 두 번째 보세요. 예수님은 누구시라 말합니까? 내가 길이, 곧 길이요 진리요 그랬습니다. 진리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진리를 발견하면 자유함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못된 거짓된 진리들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었습니까? 아돌프 히틀러 같은 사람들 보세요. 잘못된 진리죠. 공산당, 이 잘못된 사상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폐해지고 고통 가운데 죽어갑니까? 석가모니는 극락이란 말을 한 적이 없다고 그랬죠. 오직 예수님만이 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자도 맹자도 천국을 말한 적이 없어요. 석가모니도 말한 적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그 입에서 나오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어떤 것이냐? 체험되는 거예요. 점점 체험하고, 오늘 내가 어린아이처럼 젖먹이처럼 이 비밀을 알았다가 이제는 장성한 자가 되어서 어린아이 것을 버리고 이제는 딱딱한 음식을 먹는 것처럼 말씀의 깊은 단계로 나아가 체험하는 신앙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어진 거예요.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 안에 은혜가 있습니다. 거저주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어떤 사람도 줄 수 없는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값없이 주어진 은혜예요. 그런가 하면 진리가 충만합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인하여 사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계명, 여호와의 도는 순결하고 정결하고 확신 있고 의로워서 영혼의 양식이 되고 눈먼 자를 뜨게 하고 우리를 의롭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이 말씀, 바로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곧 영적인 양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시편을 통해서 다윗의 생애를 보지만 다윗이 정말 중요하게 여겼던 삶의 영역은 영적인 영역이에요. 이 좋은 말을 이단들이 다 흐려놨는데, 아, 내게 영혼이 존재하는구나. 육만 있지 않구나. 영이 있구나. 이 영혼의 양식은 바로 여호와의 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에 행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형통의 복을 누리는 거예요. 우린 진리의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것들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선 우리가 굶주릴 수밖에 없어요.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소서. 사모하며 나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맛을 본 자, 진리의 맛을 본 자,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한 자, 절대 지루하다, 재미없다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랑 관계없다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세 번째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 뭐라 말씀입니까? 내가 길이다 말씀하셨고 진리다 말씀하셨고 내가 곧 생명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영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애가 이 땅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믿어야 본전이 아닙니다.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우리 시간을 드리고 내 삶에 가장 중요한 것들 드리는 것, 그것이 아무리 귀한 것이라도 영원한 생명과 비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헌금과 여러분이 드리는 시간과 여러분이 드리는 모든 삶의 영역이 과연 영원한 삶과 비교할 수 있을 만큼 가치가 있어요? 역사적으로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권력자, 돈 있는 자, 왕들이 죽음을 극복하고자 얼마나 노력을 했어요. 진시황 같은 사람들 보세요. 60도 못돼서 죽었잖아요. 수은 중독으로 죽었다는 그런 또 전설이 내려옵니다. 지금 의술이 많이 발전해서 인간의 기대 수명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나 다 죽습니다. 우리나라에 여러분 80대 이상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90대 이상 얼마나 될 것 같아요? 몇만 명 되지 않습니다. 언젠간 죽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영생의 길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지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누구도 이런 말 한 적이 없어요. 로마서 11장 36절에 우리가 주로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에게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영원한 삶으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바로 생명이고, 기독교의 핵심은 부활이고, 기독교의 핵심은 바로 이 생명과 부활을 가능케 하는 구속의 복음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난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천하 만민 가운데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사도행전 2장 21절, 4장 12절, 16장 32절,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생명을 얻는다라는 겁니다. 다른 어떤 이름도 없어요. 속지 마세요. 미혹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지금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린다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은 믿지 않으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거저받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6절에 이제는 새로운 길입니다. 율법을 행함도 아니고 양심도 아니고 이제는 율법대로 산 자가 없었습니다. 율법대로 산 자가 없습니다. 양심대로 산 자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놓으신 겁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열려지는 구원의 길입니다. 이렇게 믿는 자들을 의롭다는 것이 3장 26절에 하나님의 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할 수 없어요. 이제 우리가 율법대로 살지 않고 양심에 꺼리끼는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그를 의롭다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의 문제 앞에서 지루하다 말씀하시겠어요? 재미없다 말씀하시겠어요? 나랑 관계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의 이러한 선언은 누구도 역사상 아무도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 복음 앞에 응답하셔야 됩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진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어떠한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믿어 그 안에서 길을 발견하고 진리의 풍성함을 경험하며 생명을 얻는 복된 역사를 이 삶 가운데 누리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의 주가 되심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 얻는 삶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있습니까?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과 성령의 동충만 치유 회복하심의 역사가 성전을 찾아 예배하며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 영상을 전도용으로 접하고 예수 믿기로 마음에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우리 큰나무교회 속한 모든 권속들, 서울모대 속한 학자며 모든 교직원들과 학생들, 세계인 막무관 조단 대표와 모든 주의 백성들, 이곳에 있으며 땅끝에 있는 모든 복음적인 교회들과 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